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년 순장축제 강사로 섬기게 된 고상섭 목사입니다. 순장 하나님의 부르심이라는 주제가 저도 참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우리가 지금 여기 있는 것은 하나님이 부르심으로 우리가 순장이 된 거죠. 사람의 영혼을 변화시키는 일에 천사가 내려오셔서 인도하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직접 사람을 섬기는 것도 아니라 부족한 인간을 통해서 일하신다는 것이 참 감격스러운 일인 것 같습니다. 때로는 힘든 일도 있지만 순장 사역을 한마디로 정의하자면 힘들고 어렵지만 영광스러운 일이다, 그렇게 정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 순장 축제를 통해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착하고 충성된 종아 잘하였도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삼월 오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과 영혼에 이 기쁨을 부으시는 주님께.